자, 오늘 복횡근 어, 이 주 만에 제가 영상을 업로드하네요. 시작해 보겠습니다. 어, 내복사근을 했으니까 이제 내복사근하고 조금 연관지어서 최대한 굵고 짧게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지금 보이는 여기 이 그림이 이 사진에서 지금 보면은 여러가지 이제 복근들이 있고, 여기 지금 하늘색으로 보이는 이 근육이 이제 복횡근입니다. 복횡근은 이제 말 그대로 복부에서 가로로 붙어있는 이제 근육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아마 어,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어, 일반인들도 그렇고 강사분들은 당연히 이 복횡근이라는 근육에 대해서 충분히 다 알고 있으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일단 어, 기시를 먼저 보시게 되면 서해인대, 서해인대 붙어져 있고, 서해인대가 제가 어, 복부 근육 할 때 얘기 드렸죠. 이제 치골하고 이제 에이에스아이에스를 이어주는 근육이라고, 어, 근육이 아니고 인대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서해인대 이렇게 지금 보시면은 바깥쪽에 붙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고, 그리고 이제 어, 장골릉에 이렇게 전체적으로 좀 붙어져 있습니다. 장골릉에. 그리고 이제 흉요근막, 여기 뒤쪽에는 제가 이제 어, 따로 표시를 해두진 않았는데, 흉요근막이 이제 뒤쪽에 이렇게 마름모로 이렇게 붙어져 있는 근막이 있죠. 여기 광배근하고 대둔근을 이어주는 이제 흉요근막이 있죠. 그리고 이제 늑연골, 늑연골에 붙어져 있는데 어, 안쪽에 이제 붙어져 있어요. 안쪽에. 안쪽이라고 얘기를 하면 여기서의 안쪽이 이제 어디냐면 어, 우리가 이제 정면으로 봤을 때 어, 보이는 여기 늑골 있죠. 어, 여기가 이제 어, 바깥쪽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냥 정면에서 보이는 쪽. 그리고 이제 뒤쪽에서 보이는 이제 어, 여기 이면 있죠. 이면들이 그냥 안쪽 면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제 어, 갈비뼈 있죠. 어, 갈비뼈 안쪽에 이렇게 약간 붙어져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어, 어디 갈비뼈? 하부 여섯 개의 갈비뼈. 그러니까 이제 칠 번에서 십이 번까지 어, 이렇게 붙어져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그리고 이렇게 이제 기시가 어, 있고, 그리고 이제 백선 있죠. 어, 여기 백선, 복부에 백선 있죠. 복부의 백선에 붙어서 이제 치골에 어, 최종적으로 붙게 된다. 어, 치골에 어, 사실 이, 체조, 이 복횡근이 붙는다기보다는 이 백선이 치골에 붙는 거죠. 직접적으로 붙는 건 아니고 이제 간접적으로 붙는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어, 복횡근이 하는 역할이 굉장히 많아요.
일단은 우리가 이제 어, 이 복횡근 바로 바깥층에 이제 외복, 아니, 내복사근이 있죠. 어, 내복사근이 있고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외복사근이 있습니다. 가장 이제 어, 안쪽에 이제 붙어 있으면서 어, 이 코르셋 작용을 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코르셋 작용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 어떤 의미냐면 어, 코르셋부터 먼저 얘기하기 전에 제가 어, 조금 길어질 것 같아서 다른 것부터 먼저 얘기 드리고 하겠습니다. 자, 일단 어, 우리가 복횡근을 어, 간단하게 이제 수축을 시키는 방법은 굉장히 많죠. 어, 대표적으로 이제 우리가 배꼽을 당기는 동작이 있습니다. 그렇죠? 어, 배꼽을 당기게 되면은 복횡근이 어, 수축을 합니다. 자, 그런데 어, 제가 내복사근 할 때 얘기를 아마 드린 것 같은데, 우리가 이 배꼽을 강하게 당기는 이런 수축에서는 물론 이제 어, 복횡근도 수축을 하는데 내복사근의 수축의 이 양이 훨씬 더 많습니다. 어, 초음파에서 보면은 우리가 눈으로 쉽게 확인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어, 이 사람에 따라서 또 다른데 어떤 분들은 배꼽을 빠르고 아주 강하게 당겼을 때 복횡근의 수축은 거의 없고, 특히 남자분들 웨이트 많이 하신 분들 내복사근만 강하게 수축하는 것을 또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이제 우리가 코어 머슬을 항상 이제 활성화를 시킬 때는 어, 운동의 강도가 이렇게 어, 아주 고강도로 시키는 게 아니라, 어, 그리고 아주 빠르게 시키는 게 아니라 느린 속도로 아주 저강도로 시켜야지 이 코어 근육들은 활성화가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배꼽을 당겼을 때 우리가 배꼽을 아주 약하고 살짝만 당기고, 그리고 끝까지 당길 필요 없습니다. 그리고 아주 천천히 당겨야지 이 최대한 복횡근만 수축이 가능하다. 초음파로 보면은 확인이 쉽게 가능합니다. 자, 그래서 이 복횡근을 사실 수축을 시키는 방법은 배꼽을 당기는 방법도 있는데, 우리가 이제 괄약근 있죠. 어, 운동시킬 때 이제 어, 강사분들이 괄약근 쪼라고 많이 얘기를 하는데, 괄약근을 조아도 우리가 이 복횡근은 수축을 하게 됩니다. 왜? 골반 밑에 있는 이 근육들이 다 복횡근하고 다혈근하고 다 어떻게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괄약근만 쪼아도 복횡근은 수축을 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 중요한 게 뭐냐면은, 아까 제가 이제 복횡근은 흉요근막에 붙어 있다라고 얘기를 했죠. 흉요근막에 붙어 있는 근육들이 좀 많습니다. 그죠? 내복사근도 있고 또 이제 전거근도, 어, 전거근도 있겠고, 그리고 이제 요방형근도 있고 장요근도 있고 척추기립근, 기립근도 있어요. 어, 아까 얘기했던 어, 광배근하고 어, 대둔근 이런 근육들도 있겠죠. 자, 그런데 우리가 이제 측만에서 보게 되면 굉장히 중요한 건데, 우리가 앞에서든 뒤에서든 봤을 때 척추가 이렇게 스트레이트로 일자로 뻗어져 있어야 되는데, 이렇게. 자, 그런데 척추는 비교적 스트레이트로 뻗어져 있는데 요추의 이 극돌기가 중심에 있지 않고 왼쪽이나 또는 오른쪽에 가 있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특히 이제 플랫 백의 체형을 가지신 분들이, 이런 분들은 지금 어, 복횡근에서 양측에 이제 동시수축이 제대로 일어나지 않는다는. 왜? 이 지금 복횡근이 이렇게 이제 붙어서, 이렇게 붙어서 여기 지금 누가 연결해 주죠? 흉요근막이 연결해 주죠. 흉요근막이 지금 여기 극돌기에 붙어져 있어요. 그럼 우리가 복횡근을 동시에 이제 수축을 하게 되면 어떻게 돼요? 만약에 예를 들면 왼쪽에 있는 이 복, 복횡근만 수축을 했다고 가정을 하게 되면 이 요추의 극돌기를 일로 이렇게 당겨주겠죠. 배가 들어가니까 이 섬유, 근섬유의 방향들이 일로 이제 당겨지게. 그러면 이제 왼쪽에 있는 어, 복횡근이 수축을 하게 되면 극돌기는 이제 왼쪽으로 딸려가게 돼요. 이게 이제 이제 시계 방향으로 회전되는 거겠죠. 반대로 오른쪽에 있는 이 복횡근이 수축을 하게 되면 극돌기는 오른쪽으로 딸려가요. 그래서 어, 이 요추의 측만 있죠. 어, 요추의 여기서 말하는 측만은 이제 어, 횡단면상에서의 측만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회전 변이가 있는 분들은 이런 이제 복횡근에서 동시적으로 이제 양측성 수축이 제대로 안 일어나시는 분들이 많다라는 얘기예요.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나요? 어, 디스크 같은 경우에는 어, 뭐에 약하죠? 회전에 가장 약합니다. 어, 우리가 이제 척추가 회전이 되는 것에 가장 약합니다. 어. 그리고 어, 이 요추에서 이렇게 회전이 일어나는 것은 이제 복횡근하고 연관이 있지만 고관절에서 내회전이 일어나지 않는 분들도 이 요추에서 회전력이 발생을 합니다. 어. 자, 이러한 부분들은 선생님들이 조금만 공부를 해보시면은 어, 제가 어떤 얘기를 하는지 어, 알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것까지 제가 얘기를 다 드리면 영상이 너무 길어지기 때문에 선생님들이 또 한번 공부해 보시라고 또 얘기를 그냥 드리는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자, 그리고 어, 신전하고도 관계가 많습니다. 이 복횡근. 무슨 말이냐면, 자, 복횡근이 척추를 신전시켜 준다라는 얘기가 아니라, 우리가 이제 어, 배꼽을 당기게 되면 이 복부의 내압이 증가가 됩니다. 그렇죠? 배꼽을 당기면. 그럼 이제 복횡근이 수축을 하게 되면 이제 이런 식으로 요추를 좌측, 우측으로 팽팽하게 이제 당겨서 안정화를 시켜줍니다. 자, 근데 만약에 이 요추가 한쪽으로 이렇게 회전이 돼 있다. 회전이 돼 있으면은 우리가 어, 척추를 신전시킬 때, 뭐 예를 들면 우리가 무거운 물건을 들고 일어날 때 어떻게 될까요? 어, 만약에 극돌기가 이렇게 회전이 돼 있으면 오른쪽에서의 이 facet joint는 열려 있겠죠. 어, 열려 있기 때문에 척추가 신전이 되면서 또는 복횡근이 안정화가 되지 않은 분들 같은 경우에 이 facet이 부딪히는 경우가 생깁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나요? 그래서 이 복횡근은 요추가 딱 단단하게 고정이 돼서 단단하게 딱 고정이 돼야지 어떻게 돼요? 우리가 물건을 들고 어, 척추를 피면서 일어날 때 안정적으로 일어날 수가 있다. 이해되시나요? 그래서 이 복횡근 같은 경우에는 어, 척추의 이런 이제 안정성을 어, 잡아주는 어, 근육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복부의 내압이 증가가 되면 어, 장기가 압박이 되고 횡격막이 어, 올라가겠죠. 복횡근은 이제 그런 근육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개인적으로는 어, 이 필라테스 강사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아마 운동을 하시면서도 배꼽을 당기는 이런 운동을 아마 많이 하실 겁니다. 그래서 일반인들 같은 경우에는 어, 해당 사항이 없는데 이 배꼽을 과도하게 이렇게 당기게 되면 복횡근이 이렇게 근육 결이 가로로 되어 있죠. 가로로 되어 있단 말이에요. 가로로 되어 있으면은 자, 에이에스아이에스가 이렇게 있는데 복횡근이 이제 안쪽으로 수축을 하면서 이제 장골을 안쪽으로 이렇게 당겨준다. 그러니까 에이에스아이에스가 어떻게 돼요? 안쪽으로 오게 됩니다. 고, 그러면 골반이 어떻게 되죠? 골반이 우리가 닫히게 돼요. 예, 누워서 이제 파버 테스트를 하게 되면 다리가 심하게 들리는 강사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 보면 어떻게 돼 있냐면 이 복벽이 아주 딱딱하게 굳어 있어요. 어, 복부의 이, 이 근막 자체가 전부 다 딱딱하게 굳어져 있어요. 어, 나는 복횡근 운동 어, 많이 하고 배꼽 당기기 많이 하는데 왜 허리가 아프냐?
바로 그런 이유에서 그런 거예요. 어. 장골을 안쪽으로 이렇게 어, inflare라고 얘기를 하죠. 양측성 inflare를 발생을 시키기 때문에 골반이 이제 닫히게 돼요. 우리가 이제 허리를 숙이는 동작이나 어, 스쿼트 같은 동작을 할 때 골반이 지금 에이에스아이에스가 여기 있고 피에스아이에스가 여기 있으면은 에이에스아이에스가 바깥쪽으로 오고 피에스아이에스도, 피에스아이에스는 이제 약간 어, 안쪽으로 오겠죠. 어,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골반이 열려야 된단 말이에요. 골반이 열려야 되는데 우리가 허리를 숙이는 동작에서 골반이 이렇게 열리지 않으면 누가 다 일을 한다? 척추가 일한다. 척추. 척추에서 움직임이 많이 발생을 한다. 그래서 이 골반하고 어, 척추의 이 움직임은 어, 똑같이 거의 조금 책마다 좀 다른데 거의 일 대일 비율로 같이 일어나는 게 가장 좋다고 합니다. 자, 근데 골반의 움직임이 이제 안 일어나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제가 한번 기회 되면 이것도 이제 리뷰를 할 건데 논문에서 어떻게 나와 있냐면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 요통이 있다고 합니다. 어, 요통이 있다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어, 일반인들 말고 어, 강사분들한테 조금 어, 얘기를 드리자면 이 배꼽 당기는 동작은 어, 굳이 저는 어, 그렇게 과하게 할 필요가 없고 어, 굳이 이 척추의 안정성을 조금 키워주려면 괄약근을 어, 쪼은 채 운동을 하는 게 저는 더 좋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 이렇게 어, 복횡근에 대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